안녕하세요. 저는 베트남에서 온 24살 도김풍입니다. 현재 저는 서경대학교 언어문화교육원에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. 베트남에서는 대학을 졸업하고 네일숍을 운영했지만 뷰티 분야에 대한 열정과 더 나은 환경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는 꿈을 이루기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서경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 서경대학교는 아름다운 캠퍼스와 훌륭한 교육 환경으로 유명한 학교입니다. 저는 여기에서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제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특히 언어문화교육원에서 근무하면서 친절한 선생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. 이로 인해 서경대학교를 선택한 것이 정말 옳은 결정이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. 또한 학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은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. 한국에 온 지 거의 4개월이 되었는데 이곳에서의 생활은 아직 낯설지만 하루하루가 설레고 즐겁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서경대학교에서 뷰티 전공으로 진학해 제 꿈을 이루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